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이 내 삶에, 내 영혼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6장 1절로 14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기 100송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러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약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삼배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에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아멘. 가족 여러분, 별의 별, 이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죠? 갖가지의, 정말 다양한. 오늘 다윗이 도망가는 길 앞에도 그 앞에 별의 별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시바라는 사람. 이 사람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이렇게 섬기고 있었던 종이죠. 다윗 조망치는 무리 앞에 먹을 것을 잔뜩 가지고 왔습니다. 다윗이 묻죠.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냐? 그랬더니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시고 청년들은 먹을 것 좀 드시고 막 이러는데요. 고맙긴 하잖아요. 그런데 궁금했어요. 왕이 은혜를 베풀었던 그 므비보셋, 너의 그 주인의 아들이 어디 갔냐라고 물어봤더니 그가 드디어 이 시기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왕권이 돌려지는구나라고 이야기하던데요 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다윗이 그것을 듣고 화가 났고 또 자기가 베풀어준 그 은혜도 잊어버렸나 싶었는지 그 종 시바에게 뭐라 그러냐면 내 주인의 모든 재산이 다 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가족 여러분 잘 아시죠? 거짓말입니다. 누가요? 시바라는 이 사람이요. 지금 그 므비보셋은 다리를 절뚝거리는 저는 자죠. 함께 따라오지 못한 이유가 있는데 하지도 않은 이야기로 이간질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게 이간질인지 진짜인지 참 구분하기 어렵죠. 더 나아가 다윗은 누구를 만나냐면 시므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지금 한창 가고 있고 사람들이 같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보니까 한 사람이 막 돌을 던져가면서 욕을 하고 저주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을 던진다는 것은 죽어라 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돌을 던져 죽게 하잖아요. 죽어라 죽어라. 네가 사울 뒤에 왕이 되더니 야 그거 너 지금 이렇게 짧은 거다. 역시 여호와께서 그 왕권을 다시 네 아들에게 넘겼다고 막 이러면서 저주를 하는데 다윗 옆에 있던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왕이여, 저 죽은 개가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가서 죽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가족 여러분, 진짜 억울한 상황에 이 억울한 것도 억울한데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옆에서 또 말을 붙이면 얼마나 억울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주고 싶어요? 가서 하나하나 다 따져서 정황을 얘기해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버려둬라 이러는 거예요. 내버려둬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을지 어떻게 아냐. 내버려둬라. 이걸 누가 똑같이 하시냐면 우리 예수님이 그러시죠. 예수님 사역하시는데 맨날 와가지고 딴지 걸고 막 협박하고 욕하고 또 귀신 들렸다 그러고 말도 안 되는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대처하지 않으세요. 그냥 내버려 둬라 해요. 그냥 그 자리를 피하세요.
이건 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더라고요. 마음이 크기 때문에 또 겸손하기 때문에. 다윗이 이 시므이가 하는 건데 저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니다. 내버려둬라. 혹시 하나님께서 내가 원통한 거면 갚아주시겠지. 아멘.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사람들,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별의별 사람 많습니다. 혹시 내가 원통하다면 하나님이 갚으시겠지. 내버려둬라 라고 하는 이 마음 갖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 어떤 사람을 보든 별의별 사람 있는 거지. 그거 다 시시콜콜 하나하나 신경 썼다간 안 되겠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맡깁니다. 그냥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들릴 텐데 그거 하나하나 대처하지 말고 아버지 신뢰하게 해주셔서 내가 잘못한 것은 저를 고쳐주시고 내가 원통한 것은 아빠께서 갚아주시겠죠 하는 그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 옆에 별의별 사람 있습니다. 와서 이간질을 하질 않나. 또 하나님 정말 이 억울하다고 억울한 이 여정 속에 또 막 욕을 하는 사람 있질 않나. 우리 귀한 식구들 삶에는 어떤가요? 별의별 사람 있겠죠? 그때마다 똑같이 대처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신뢰합니다. 아휴, 내버려 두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있겠지. 아버지께서 내가 원통하면 갚아주시겠지. 이 말씀이 자꾸자꾸 생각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그런 훈련되는 한 날 되기를 사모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